I'd, I'd, Ike, Ike, I'm, I'm.
세라샘과 함께하는 파닉스 백 일의 기적 Day fifty-four 장모음 I'd, Ike, I'm 입니다. 단어를 잘 들어보세요.
Hide, ride, bike, hike, lime, time.
잘 들어보았나요? 이번에는 단어를 듣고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.
Hide, ride, bike, hike, lime, time.
잘 따라 말해보았나요? 이번에는 단어 세 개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. 어떤 단어가 지나가는지 지나가는 단어를 큰 소리로 말해보고 끝소리가 다른 단어 하나를 찾아보세요. 어떤 단어가 지나갔죠? 다시 한번 보세요. 지나간 단어는
Time, lime, bike,
time, lime, bike 이렇게 세 개의 단어죠. 그 중에 끝소리가 다른 단어는 bike입니다. I D, id 뒤에 magic E, bossy E가 오면 E는 조용히 하고 앞에 있는 I에게 이름을 말하게 해서 I'd가 되죠. I K 뒤에 E가 오면 E는 조용히 하고 앞에 I에게 일을 하게 해서 Ike. I M 뒤에 E가 오면 E는 조용히 하고 앞에 I의 이름을 말하게 해서 I'm이 됩니다.
I'd, I'd, Ike, Ike, I'm, I'm.
이번에는 각 단어들을 잘 들어보고 숨겨진 글자가 무엇일지 숨겨진 글자 알파벳 letter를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.
hide,
Hide, h, I'd, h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H. 숨다 라는 뜻이죠. Hide, I'd, d 소리는 알파벳 D. Hide라고 삼음절로 발음하기 쉬운데요. 일음절 hide입니다.
bike,
Bike, B, ike, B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B, ike, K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K. Bike, 자전거라는 뜻이죠. 한국어의 바이크, 바이크샵 이렇게 삼음절로 자전거를 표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일음절, 영어에서는 일음절 단어입니다.
Lime,
Lime, L, I'm, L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L, I'm, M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M. 라임이죠. 레몬하고는 다르게 녹색 과일입니다. 라임이라고 이음절로 표기하는 경우 있는데요. 한국어에서 영어에서는 lime, 일음절 단어입니다. 나머지 세 개의 단어도 잘 들어보고 숨겨진 글자가 무엇일지 말해보세요.
ride,
Ride, R, I'd, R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R, I'd, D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D. Ride, 자동차 혹은 버스 등을 타다라는 뜻입니다.
hike,
Hike, h, ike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H, ike, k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K. 우리 도보여행 혹은 하이킹, 한국어에서도 요즘은 하이킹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죠. 한국어의 하이킹이라고 표기 삼음절로 하지만 영어는 hike, 일음절 단어입니다.
time,
Time, t, I'm, t 소리를 나는 알파벳 T, I'm, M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M, 시간이라는 뜻이죠. 이번에는 단어들을 글자를 보면서 빠르게 읽어보세요.
hide, ride, bike, hike, lime, time.
잘 읽어보았나요? Hide, ride, bike, hike, lime, time. 얼마나 빨리 읽을 수 있을지 글자들을 읽어보면서 잘 읽혀지지 않는 단어가 무엇인지, 그리고 글자에 맞는 뜻이 무엇인지 그림, 빈칸에 그림을 그려보세요. 그림에 여자가 산길을 걷고 있네요. 어떤 문장일지 잘 들어보고 빈칸에 맞는 단어를 찾아보세요.
I like to hike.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I like to hike.
정답은 hike, H I K E 이죠. 나는 하이킹을 좋아한다 라는 뜻입니다. 우리 sight words 함께 읽어보면 I like to, 그 중에 좋아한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 like. 본문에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? Like. 단어를 하나하나 짚으면서 문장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. 마지막으로 그림을 잘 보고 그림에 맞는 단어의 첫 소리를 찾아서 연결해 보세요. 어떤 단어인지 글자를 예쁘게 스펠링 정확하게 잘 적어보세요.
Time, hike, ride.
잘 적어보았나요? 오늘의 활동 Word Family I'd, Ike, I'm 영상 함께 보면서 영상에 나와 있는 장모음 I 단어들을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!